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거점 6개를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팰월드에는 거점을 최대 10개까지 건설할 수 있는데 그중 6개를 어떻게 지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위치는 찬바람이 부는 섬, 좌표 x-360, y-60부터 x-275, y-65까지 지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배합 거점을 하나 지었습니다. 공중 배합장을 통해서 5개씩 5층으로 해가지고 총 25개를 지어놨어요. 거점 팔 최대치가 50마리이므로 총 50마리의 팔을 전부 다 배합을 할 수 있는 공간이죠. 두 번째로는 케이크 거점입니다. 배합 거점과 딱 붙여놔가지고 빠른 전달과 빠른 배치를 할 수 있게 해놨죠. 그래서 배합 걱정이 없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원 거점입니다. 현재 거점에서 지을 수 있는 자원 건축물이 나무, 돌, 금속광석, 석탄, 유황, 순수한 석영에 있죠. 그 모든 걸 하나의 거점에다가 통합해서 넣어놨어요. 그래서 자원 걱정이 없는 거점입니다. 네 번째로는 목장 거점입니다. 현재 목장에 넣을 수 있는 팔들이 많다 보니 따로 거점을 만들게 되었어요. 다섯 번째 거점으로는 농원 거점입니다. 이번 패치로 감자, 당근, 양파가 추가로 나왔고 또한 기술 열매 농원도 생겨서 더욱 많은 음식들을 만들기 위해 따로 거점을 만들게 되었어요. 마지막으로는 본 거점입니다. 이곳에서 아이템을 생성하고 스피어를 제조하며 각종 연구들을 할 수 있는 거점이죠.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본 거점입니다. 또한 각 거점마다 원정대를 설치해 두어서 6개의 원정을 바로 보낼 수 있고 현재 팔 상자에 보관할 수 있는 팔은 960마리입니다. 한 원정당 팔 100마리를 보낼 수 있으므로 6개의 원정을 보내기 위해 600마리의 팔이 필요하니 이 점 참고 바라겠습니다.
살려줘.
자, 이렇게 해서 6개의 거점을 알려드렸는데요. 아직 거점을 어디에 둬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또한 현재 광폭화 팔들 때문인지는 몰라도 보스 스폰 장소에 거점이 설치가 되어서 이곳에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업데이트에서 막힐 수도 있으니 빨리 거점을 만드셔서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